안녕하세요. 구슬마술입니다. 오늘은 포인트가 되는 프렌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먼저 베이스를 발라줍니다. 저는 이쪽 한 손가락만 할게요. 이렇게 다 발랐으면 램프에 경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미경화젤 닦아주시고, 저는 펄이 들어간 짙은 파란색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손가락 전부 발라줄게요. 다 됐으면 미경화젤 닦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른 손으로 물감을 사용할게요. 이렇게 해서 포인트 되는 두 번째와 네 번째 손가락에 끝에 살짝 프렌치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찍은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됐나요? 간단하게 됐죠? 그리고 엄지에는 글리터 이렇게 잔 글리터랑 고운 글리터랑 큰 거랑 같이 있는 걸 해주고요. 램프에 경화시켜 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탑젤 발라주시고, 이렇게 탑젤을 다 발랐으면 또 램프에 경화시켜 주겠습니다. 경화한 거 미경화젤 닦아주시고요. 램프에 경화하다가 뜨겁다면 재빨리 손을 빼시고 열감이 좀 사라지면 다시 램프에 경화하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포인트로 프렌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